아, 걸렸어, 걸렸어, 어, 걸렸어, 어, 통 맞겠다. 오, 스펙타클, 어, 뭐야? 이거 교도관, 왜 있어? 해치를 얻었습니다. 어, 뭐야? 이거? 왜왜 삼룡검사 왜, 왜 해? 삼룡검사 왜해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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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. 어 오, 큰일 날 뻔했네. 바다라고 쳤어. 우리가 그러니까 채팅 그 파티를 했 진짜 몰랐지 바다 되는지. <laughs> 아, 어, 주는, 주는 건지 몰랐지 어, 숨겨야 돼, u l l a 쥬노가 니 b u l a 쥬 오케이 bulla, 니 bulla, 니 bulla, 니 bulla, 니 b u l a 니 b u u a u 태연한 척 표정 뭐 태연한. s t a 서 있을게요 죄송합니다. 아나 군대 생각나서 짜증나네. 음. 아이게 탈출이에요? 그럼 탈출까지만. 오케이 탈출까지만. I did. It's our window. We leave tonight. I'm ready. 간다. 난 준비됐다. 갈 거다. 탈출합시다. 탈출 탈출까지만 합시다. You got the wrench? Yeah. just don't drop it, okay? 떨어뜨리지 마라 말해? 장난해. 여기를 I'm 다시 sure, 올라오라고. 그런 일 없으니까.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? 아. <laughs> <laughs> 어. <laughs> 뭐바보들이 앉아 있는 거. 이렇게 <laughs> 나한테 왜 죽는 것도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어, 뭐야 <laughs> 로보트야 뭐야 이거 로봇 춤이야 뭐야 이거. Time is over. 로봇춤이잖아, 지금. 오케이. 바깥에 프레시 에어를 마실 수 있게 되었어. 네, 빈센트, 저기 봐. 저기로 가야 돼. 으흠. 음흠할 <laughs> <laughs> 수가 있구나. 선녀님 따라가야 되겠다. 나도 한 번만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얘네 봐보니까 아, 걸렸네. 아, 죄송해. 요 <laughs> 기회 타령하다가 하나, 둘, 셋. 응. 오케이. 오케이. 숨었다. 딱 숨었다. 딱 숨었다. 딱 숨었다 와개 쫄리네 이거 게임 잘 만들었네 오케이 우리는 무협자다 음 응. 나도 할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와가다아 프리덤 어어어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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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 우리의 우정을 잊지마어딱 걸렸어. 어 캡틴 아메리카. 어 어떻게 하라고? 어떻게 하라고? 어떻게 하라고? 이걸 이렇게 하라고? 아 아이, 잠깐만 놓지마. No, <놀라> no, <놀라> p l e a s no. 놓지 마세요. 놓지 마세요. 무치 마세요 어우 정쌍아이에 쌍아이 우리는 신라면이었어 소방가와 액션 어드벤처 스팩 타클 여기서 총 쏜다 같이 하나 탭탭탭탭탭탭 오케이 어 쏘잖아 쏘잖아 이걸 원천티 t n 보고만 t 지이 장면을 왜? 그, 그 형이랑 같이 주인공이 와 e 프리즘 브레이크 재밌다 와 길거리도 나왔어 God damn it! Hey, let's go that way. We should be able to sneak under the bridge. 저 밑으로 숨어 들어가자고. No. It's way too high. 너무 높아. Too r i 너무 위험해. I say we take that guy up. Take this car across the bridge. What are you crazy? 미쳤 Don't like heights, man. Okay. 어 고소공포증이 있다고. 어 나는 여기 이거. Okay. 같이 합의를 받습니다 모자만 쓰면 다야. 진짜 웃기네 이거. 아 걸렸어 걸렸어 어 걸렸어 어총 맞겠다 왜 걸린거야 어어 어. 진동이 장난아니야 오 어, 스펙타클 넷플릭스 실패야 성공이야 나와 no, 나와 no, no. 도망가야 돼힐 센트 이럴 때가 아니야 감옥으로 돌아... 어 강아지까지 런런런도망가아 거기로 갈걸 Oh trust me 아 <목소리> 예, 어, 잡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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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<목소리> 선을... 잡아줘! 어, 커몬, 레오! 친구야! 베스트 프렌드 됐어! 오오오와와우 오오. 오오. 와우. 연출. 와우. <laughs> 아, 게임 열심히 만드는구나, 다양하게.